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한동안 저희 큐린 컨설팅이 이제 제임스 유학 큐린 컨설팅이 학부 입시, 미국 대학교나 이제 영국 대학교 학부 입시에만 관련된 정보를 저희가 많이 보내드린 것 같은데, 사실 저희가 그 대학원하고 이제 PhD degree, 미국의 이제 박사 그 입시에 관한 그 컨설팅도 매우 활발하게 저희가 잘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매년 꾸준하게 한두 명 이 박사님들을 미국으로 꼭 저희가 이제 보내는 그런 성과를 저희가 항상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번 시간에는 많은 이제 한국 유명한 이제 학부 출신 학생으로서 어떻게 준비를 해야만, 그리고 이제 정확하게 미국 이제 PhD degree 박사 과정에 대한 전반적인 타임라인이랑 그리고 어떤 전략에 대한 그 스탠스를 취해야만 성공적인 입시 결과를 가져올까, 여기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잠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반적인 미국 대학교 이제 석사 또는 석박사 통합 과정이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우수한 학생들을 석사하고 박사하고 통합을 해가지고 박사학위를 주는 이제 석박사 통합 과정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고, 지금 보시고 있는 화면이 일반적인, 물론 프로그램마다 조금 다르겠지만 일반적으로 미국 대학교 이제 박사 과정이나 석박사가 요구하는 부분이에요. 아무래도 가장 큰 변화는 예전만 하더라도 이제 COVID-19 코로나 시절 전만 하더라도 이렇게 GRE를 필수였었어요. 예. 근데 이제 SAT뿐만 아니라 GRE 같은 경우 코로나의 그 사건을 통해서 그 팬데믹을 통해 가지고 학생들이 이제 쉽게 시험을 볼 수 있는 그 환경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학생들 같은 경우에 이제 GRE는 optional을 만든 부분이었는데, 이 부분은 이제 매년 체크를 해야 돼요. 일반적으로 석사 같은 경우에는 GRE가 이제 optional, PCAT 시험 똑같아요. 약대 이제 PCAT 시험, PCAT, PCAT 시험이라는 것도 이제 optional 많이 변했고 SAT하고 GRE 시험도 많이 변했는데, 최근에는 이제 학부 시험인 SAT가 다시 이제 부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 대학교 입장에서는 그래도 SAT가 어느 정도 굉장히 중요한 데이터 포인트를 줬던 하나의 이제 팩터 부분인데, 그걸 없는 것보다는 그래도 가지고 있는 게 학생들이 평가하는 데 조금 도움이 되겠다. 그런 신념 아래 이제 SAT를 이제 자체적으로 요구하는 학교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제가 보기에도 GRE 같은 경우에는 석사는 아니더라도 박사만큼, 석박사나 박사 지원만큼은 GRE를 다시 복원시킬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거는 매년 지원하실 때 지원자님께서 꾸준하게 이걸 모니터 하시면서 어떤 식으로 변하는지 보셔야 되고, 가장 큰 부분은 이렇게 3 recommendation letter입니다. 다른 데 같은 경우에는 두 개나 이제 한 개를 요구한다면 석박사, 그 유명한 이제 석사 프로그램 또는 PhD degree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세트로 세 개까지 물어봐요.
그 항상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웬만하면 minimum 2, 여기서 최소한 두 개 정도는 자기랑 academic capacity, 학문적으로 어느 정도 오랫동안 이제 이 학생을 봐왔던 그리고 그 학생에 대한 평가를 이제 객관적으로 내릴 수 있는 그런 academic setting에서 객관적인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교수님이나 또는 researcher, research mentor, advisor 이분한테 꼭 받으라고 제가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나머지 한 과목 같은 경우에는 하나 추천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자기 이제 personal trait, 개별적인 그런 인성이나 또는 자기 이제 특이한 부분을 이제 객관적으로 이제 제공할 수 있는 뭐 예를 들면 교내 활동 또는 뭐 학교 밖에서 봉사활동 같은 거에서 이제 봉사기간, 만약에 본인이 인턴십을 했다면 그 인턴십 supervisor 이런 분들한테 받는 게 좋고요. 근데 일반적으로 이제 three recommend 같은 경우에는 최소한 two, 일반적인 이제 규칙 같은 경우에는 at least a minimum of two the academic professors they should submit the letter on the student's behalf 하고 항상 두 개를 요청합니다. 학문적으로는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personal statement 있고 이제 resume 부분이 있고요. 근데 personal statement를 하나 더 나눠볼게요. 이제 스탠퍼드하고 UC 버클리 특별한 학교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personal statement가 이제 SOP예요. SOP의 약자가 Statement of Purpose. 논리정연하게 본인의 그 past experience, 과거의 경험 바탕으로 지금 이 시점에 내가 왜 박사학위가 필요하고 박사에서 이제 어느 부분 더 배우고 싶고 하고 박사 이후에 이제 어떤 연구 리서치 goal이나 이런 부분이 있다고 거기 설명하는 그런 논리 정연하게 설명하는 부분이 SOP라면 가끔 이제 스탠포드하고 UC 버클리, UC 게일 또 일반 이제 주립대 같은 경우에는 Personal History Form을 요구해요. 네. 약자로 이제 PH라 그러고 Personal History Form이라 해가지고 본인이 살고 있는 이건 제가 한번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네, 그래서 UC 버클리 이제 History Department 봐가지고 여기서 이제 구체적인 부분이 있는데 밑에 이렇게 내려가 보면 네, 여기 이제 친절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Okay, so what is the key difference between the statement of purpose, SOP, and the personal history statement? 그래서 여기서 보면 알겠지만 제가 말씀드린 대로 SOP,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사실상 자소서예요. 서울대학교, 국내대학교 자소서, 요즘 좀 많이 없어진 추세이지만 영국대학교 자소서, 그리고 미국대학교 석사하고 석박사 자소서이고요. 그러면 미국대학교 학부는 뭐예요? 그것도 자소서 아닌가요? 아니에요. 미국 대학교 학부 에세이는 is a personal essay예요. 네. Statement purpose하고 조금 다른 형격의 형식을 내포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SOP 같은 경우에는 볼게요. Statement purpose is a detailed summary. 논리 정연하게 본인이 살아왔던 그 research background하고 experience 얘기하는 거죠. Of your research interest.
and the preparation for undertaking graduate study toward PhD degree in history. 여기 특정 프로그램이고요. 그래서 굉장히 객관적으로 본인이 어떤 식으로 리서치에 대한 부분, past experience, 그래서 그걸 바탕으로 미래에서는 어떤 리서치 goal이 있는지 그 부분을 명백하게 상대방 입장에서는 논리 허점 없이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들어가는 게 SOP의 성격이에요. So it says here, include your research interest and the goals and why UC Berkeley. 이 부분이 이제 why statement죠. And our department will be a good fit, okay, for your academic aspiration. 반면에 personal history statement 같은 경우에는 SOP, 그러니까 학부에 많이 요구하는 diversity statement 또는 community statement, community essay 또는 diversity essay랑 많이 비슷한 형식입니다. 네. 우리가 흔히 transcript recommendation 그리고 이런 이제 SOP에서 볼 수 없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런 특이한 독특한 부분을 만약에 있다면, 자랑하고 싶다면 그 부분에서 설명하는 부분이 이런 personal history form이에요. So personal history statement should describe how your personal background shape your interest. 와, 이건 진짜 학부 내용이랑 똑같아요. 학부 에세이 요구하는 거랑 거의 똑같기 때문에 you should take like same approach and decision to pursue a graduate degree. 그래서 일반적인 거는 이제 커뮤니티죠. Personal background 해가지고 본인 특이한 거. It could be your family background, educational. 만약에 홈스쿨링 했었다. 종교적인 이유 또는 이제 자기가 자라온 환경에 대한 특별한 배경 때문에 정상적인 학교가 아니라 홈스쿨링, 대안학교 갔다. 또는 어렸을 때 전 세계 돌면서 저는 국제학교, 외국인 학교를 네 군데를 다녔습니다. So this is an area where you should make mention of this. 그리고 그 같은 경우에는 cultural and economic 또는 둘 다 합치면 이제 cultural, social, economic status. 본인이 살고 있는 사회적인 이제 그 위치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Or it could be any kind of experience. It could be social or cultural experience that have affected your decision. 네. 그래서 이 부분이고 이제 좀 더 깊게 들어가면 describe your leadership skill, interest, how you might contribute 하고 이 부분도 역시 학부 내용이랑 거의 똑같아요. 네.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우리 학교에서 지금 추구하고 있는 그런 social cultural diversity에 대해서 당신은 어떤 식으로 우리한테 그런 기여를 할 것, 어떤 기여를 할 예정입니까? 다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 특별한 백그라운드에서 자신 있게 설명해 주세요. 그런 요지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다시 본페이지 오면 여러 부분이 있고 이제 CV 있는 부분인데 제가 잠시 후에 이것을 설명해 드릴게요. Resume, 선생님 어떤 부분은 이렇게 resume 들어가고 어떤 부분은 SOP 들어가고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그래서 일반적으로 토플하고 여러 가지 질문이고 토플은 뭐 많은 학교들이 이제 80, 90 요구를 하겠지만 이제 박사과정 같은 경우에는 you should get a minimum of 100, 최소한 100이에요. 근데 이상적으로는 110은 나와줍니다. 네, 110.
그래서 토플이 이제 발목을 잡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토플을 꼭 110 정도를 세팅하는 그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충분히 해주시고, 다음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업데이트된 이제 프린스턴의 이제 다양한 프로그램에 대한 GRE, 네, GRE 테스트가 이제 필요하냐, 네, 석사나 이제 박사를 지원했을 때. 네. 그래서 대부분이 아직까지는 we don't require, it's optional, it's not required 하고 여러 부분이 나와 있지만 제가 이제 조심스럽게 예상하는 거는 박사 부분 같은 경우에는 한 2년이나 3년 안에 다시 requirement가 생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은 이제 꼭 중요시 보시고 그 봐야 될 부분은 GRE하고 이제 토플. Optional이라면 그 GRE 시험이 있는 게 좀 뭐 시험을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가요? 네. 특히 이제 국내 이제 유명한 대학교에서, 명문 대학교에서 미국 이제 석사나 박사를 지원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GRE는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제 GRE 같은 경우 이제가 미국 교수님은 자기를 담당하는 이제 그 본인이 이제 박사 지도하실 그 교수님은 다른 생각이 있겠지만 본인이 이제 서류 정도를 이제 검토해 주시는 이런 department, individual department에 대한 입시 사정관들은 토플하고 GRE가 있으면서 어느 정도 학생이 영어에 대해서 편하게 영어를 구사할 수가 있다. 네. 그런 이제 입증을 한다는 부분이 유학생 신분으로서 매우 중요하게 작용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얘기하죠. 나의 꿈은 저 미국에서 석박사 가는 게 꿈이에요. 박사 가면 뭐 전액 장학금 얘기하는데 정말 맞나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얘기예요. 그 이유가 저희가 이제 최근에 이제 콜롬비아 이제 STEM 계통 쪽으로 박사분을 한번 이제 보냈는데 그분이랑 같이 이제 서류 정리를 하면서 이 부분을 이제 챙겼는데 엄밀히 얘기하면 학부 이제 대학원 이제 석박사나 또는 박사 프로그램에서는 학비에 대한 장학금을 제공하는 건 아니에요. 네. So they do not use the terminology scholarship. Scholarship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대신 tuition waiver라 얘기합니다. 또는 compensation. 네. 그래서 이 같은 경우에는 그 tuition 자체가 이제 tuition waiver가 면제가 되는 부분이고 여기 같은 거 보면 이제 여기가 이제 stipend라 해가지고 용돈이라 보시면 돼요. TA work, research work를 하면서 학교에서 이제 그 1년 동안 이렇게 제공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미국은 이제 일반적으로 9-month period거든요. 방학을 빼면 이제 9개월이고. 그래서 이걸 보면 이제 학부모님들 많이 놀라실 거예요. 아니, 학비는 그렇게 비싸게 받아보면서 학교는 왜 이렇게 방학이 길어? 이렇게 <laughs> 불평하시는 학부 이제 학생을 보내는 학부모님 많이 계시는데 그 금액이 이제 45,000불이에요. 예.
예전에는 이제 10년, 20년 전 같은 경우에는 28,000불, 27,000불. 그래서 그때 이제 박사, 이제 미국 대학교 박사 이제 학위 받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걸로 이제 생활비를 하기 때문에 그때 이제 박사 시작하기 전에 한국에서 이제 선 같은 걸 많이 중매나 선을 많이 봐가지고 결혼을 하셔가지고 요 정도의 생활비로 이제 미국에서 생활하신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거기에 비해서 조금 올랐던 부분이 9개월 기준으로는 35,000불, 46,000불 기준이에요. 네. 그리고 이 같은 경우는 tuition 포함해가지고 많은 부분들을 fees waived, 면제가 됩니다. 네. 여기서 같은 경우에는 tuition remission 이래가지고 실질적인 tuition waive죠. 네, full tuition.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PhD student가 이제 학생이 뭐 55,000불이다 이렇게 있다면 그걸 다 통합적으로 면제된 부분이에요. 그러면 이것만 있냐? 그러면 뭐 9개월 동안 이제 리서치 연구나 TA 조교를 하면서 벌 수 있는 그런 이제 뭐 용돈, allowance하고 연봉 이 두 개만, 학비 이 두 개만 그러면 큰 benefit이 있나요? 아니에요. Guaranteed housing for the next 5 years. 미국 같은 경우는 박사 과정을 이제 5년 정도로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5년이 이제 일반적인 standard conventional 그 duration, 그 period이기 때문에 5년 동안은 저기 5년이나 또는 5년에 이제 대부분 같은 경우에는 housing을 어느 정도 개런티 한다는 부분. 이게 뉴욕 안에 있는 콜롬비아 대학교가 이런 조건을 내건다는 거는 굉장한 메리트예요. 네. 그럼 그 다음 볼게요. 이게 이제 전반적인 부분이고, so it's a guaranteed housing, 심지어는 뭐 저기 보험까지요. 네. 학부 학생들 이번에 대학교 가는 학부 학생들 보니까 물론 한국에서는 유학생 보험이라 해가지고 뭐 100만 원 이하로 1년 동안 이제 싸는데 문제는 그 coverage를 미국 학부 학교가 받아주지는 의문이에요. 그래서 미국 학부는 우리는 외부에 있는 그 보험을 인정을 안 하고 우리 학교에서 학교가 커버돼 우리 학교가 제공하는 보험을 유학생 들어야 된다. 그 금액을 보니까 대략 한 2,500불에서 2,700불 그 정도로 이제 보험료가 굉장히 비싼 나라인데 이 같은 경우에는 full insurance coverage, 네, 그 부분이 있고 그리고 심지어는 이제 child care 보조금까지 나오는 부분이에요. 네. 그래서 이거는 매우 많은 혜택인 부분이고 그 뒤에 거 가면 뭐 구체적으로 이제 medical coverage하고 심지어는 뭐 dental benefits 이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걸 통해서 이제 볼 수 있는 게 아, 이거는 그냥 우수한 학생들을 뽑는 게 아니라 정말 국익을 위해서, 네, national interest, 미국의 나라의 국익을 위해서 인재라고 생각을 하면 그 사람한테 박사 학위를 주면서 tuition waiver, allowance, 그리고 full insurance coverage, housing 모든 benefits 주면서 말 그대로 몸만 가지고 와라. That's all we need from you. 그래서 5년 동안 이제 dedicated commitment research를 약속만 해준다면 이런 benefit 주겠다. 네. 이렇게 큰 혜택을 조건 주는 게 이제 콜롬비아 대학교의 메리트입니다. 박사과정의 메리트예요.
그래서 전반적인 timeline을 볼게요. 많은 분들이 생각하기에 일반적으로 이제 그 timeline이 12월 15일이에요. 네. 12월 이제 15일, 그리고 1월 1일. 대부분 이때가 이제 중요대학교 이제 데드라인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본인이 생각하기에는 한 10월 달이나 11월 달에 원서 쓰고 뭐 2개월이면 SOP 쓰는데 충분하겠지 하고 그때 생각하는데 현실은 이것도 조금 일러요. 너무 늦어요. 한 요 정도. 4월 달하고 5월 달부터 여름 전에부터 교수님하고 contact를 시작을 해야 됩니다. 본인이 갈 그 대학교 lab의 교수님이요. 선생님 뭐 6월 달에 7월 달면 안 될까요? 6월 달, 7월 달 같은 경우 그때는 저희가 좀 방학이기 때문에 시간이 있어가지고 그때 본격적으로 미국 이제 석박사 이제 하려고 그러는데 그때 되면 안 될까 하는데 문제는 미국 교수님들이 방학 동안에는 학교 그 이메일 도메인을 아예 안 사용하는 분이 꽤 많아요. 네. 본인들의 개인 이메일 같은 경우는 사용하겠지만 그때 방학 같은 경우는 거의 체크를 안 하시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방학 기간 6월, 7월, 8월 달에 아무리 연락을 하더라도 답장이 안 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교수님 contact 했을 때 제가 말씀드린 건 timeline은 4월, 5월 달이에요. 6월 달 좀 늦어요. 네. So it should be anywhere from 4월 or 조금 stretch 한다면 뭐 저기 early June. 그때까지는 you should make a preliminary list of all the professors. 자기가 원하는 교수님들의 그 리스트 다 만들어 가지고 일일이 contact 이메일 보내야 돼요. 네. 그 여름방학 때 요새 피하지 못했던 GRE 시험이나 토플 시험 만약에 안 끝냈다면 거기에 집중해서 시험을 끝나는 부분이고, 하나의 여담으로 제가 이제 생각나는 게 아니 그 한국 국내에 영어를 공부하나 연대 뭐 공대, 서울대 공대, 뭐 카이스트 공대 학생들은 도대체 GRE 그 단어가 그렇게 어려운 GRE 시험을 어떻게 잘 보는 거예요? 저는 정말 공부하기 힘든데 나머지 주위를 보니까 진짜 고득점 받고 뭐 국가대표 스펙 같이 그 받고 미국 내노라 하는 대학교 프로그램에서 박사 과정에 합격한 케이스가 있는데 도대체 GRE 어떻게 공부하는 걸까 하고 매우 궁금증을 보여줬던 많이 그런 질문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셨던 학생들이 많이 있는데, 예전에 제가 조금 이제 GRE 부분도 관여를 하고 지도했을 때 연대 이제 공대, 서울대 공대 이 학생 공부하는 거 보면 정말 대단해요. 예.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특목 배경이 아니기 때문에 뭐 외고나 특목 배경이 아니기 때문에 영어가 그렇게 능숙하지 않은 학생들 불구하고 학생들이 그 어려운 이제 학부 시절, 힘든 그 학부 시절 말년이나 석사 과정에서 석사에 대한 그런 저기 그 responsibility 있는데 불구하고 GRE 공부한 거 봤는데 어떻게 공부를 하냐면 한 달 단위로 학생들이 단어를 300개에서 400개로 외워요. 매일. 네.
300개, 400개를 철저하게 단기 메모리 활용해가지고 암기를 하고, 그래서 한 달 동안 그렇게 외우면 거의 이제 한 8,000개에서 10,000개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데드라인 맞춰가지고 다 외운 다음에 시험을 봅니다. 그 시험 보고 나면 다 까먹어요. 네. 그런 식으로 하루에 학생들이 외우는 양이 진짜 어마무시했었어요. 네. 그래서 그게 저 봤을 때, 아, 진짜 대단하구나. 이게 단어를 이게 단기간에 뭐 300개, 400개를 외울 수 있구나. 그래서 항상 예전에 제가 SAT 지도했을 때 학생들한테 이제 뭐 지금은 아니지만, 지금은 디지털 SAT이기 때문에 단어가 intensive하지 않지만, 예전에는 paper 시험 또는 예전에 이제 New SAT라 해가지고 2008년도 그때 이제 sentence completion 같은 그런 섹션이 있었을 때 학생들이 하루에 단어를 이제 100개에서 150개 외우는 시절이 있었거든요. 그러면 그거를 이제 첫날에 얘기를 해요. Okay, this is kind of expectation that how many vocabs you have to memorize, and this is like your daily workload 하고 하루에 이제 외워야 되는 이제 단어 개수를 주고 100개에서 150개 그러면 학생들이 탄성을 해요. 어떻게 그 가능해요? 그 불가능해요? 힘들어요? 저 뭐 20개도 못 외우는데. 그럼 제가 항상 학생들한테 얘기했던 에피소드는 그걸 썼어요. 너희들 대학원 3년 4년만 지내봐. 연대, 뭐 고대, 서울대, 공대 학생들 보잖아. 그 학생은 300개, 400개 외워. 처절하게. 다 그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석사하고 박사 되는 거야. 하고 이제 그런 예시를 제가 사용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GRE를 공부한다면 네, good luck to you. 단어 외우는 거에서 기본적으로 이제 하셔야 되는 거 하는 부분이고, 교수님한테도 이 정도는 지금 다니고 있는 학교에서 교수님한테는 이 정도로 추천서를 한번 부탁해야 될 부분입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제 12월 15일부터 이제 1월 1일까지 원서를 받는다면 인터뷰에 대한 부분이 사실은 거의 1월 말에 이 한 달 사이에 진짜 first choice라면 본인이 조금 이제 그 due consideration을 받고 있는 그 first choice 그룹이라면 이때쯤 reply가 와요. 연락. 네. 그래서 구체적으로 우리 너 원서를 잘 받았다. You know what? I'm very interested in talking to you. Okay. So let's set up an interview 하고 이때 이제 교수님한테 인터뷰에 대한 요청이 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인터뷰를 하는데 그러면 3월 달까지 인터뷰가 안 오면 실질적으로 저는 뭐 들어가기 힘든 건가요? 네. 현실적으로 1월 달 지나서 2월 달 초에도 이제 인터뷰가 안 오고 그렇다면 그 이후로는 합격 가능성이 굉장히 떨어져요. 네. 물론 여기에 대한 예외는 있겠지만 일반적으로는 쉽진 않습니다. 네. So by all means, you need to secure interview by the end of January. 네. 그래서 꾸준하게 그때 교수님과 contact하는 게 중요하고요. 제가 학생들한테 항상 얘기를 해요. 선생님, 그냥 저는 학부는 서울대, 연대 좋으니까 여기 다니고 저는 대학원은 이제 좋은데 미국 대학교 갈게요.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 학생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럼 제가 그 얘기 들을 때 항상 얘기를 해요. 정확하게 미국에 가는 시기가 언제가 좋을까요? 말씀드리면 본인이 정말 미국의 나라에 정착하고 싶고 또는 최소한 미국의 나라, 미국이 가지고 있는 resource를 가장 이제 거기에 대해서 사용하고 싶다면 대학원 석사보다는 학부 때 미리 미국 대학, 미국으로 건너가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학부보다는 고등학교, 네, 9학년, 10학년 때 미국 boarding school이나 미국 이제 뭐 day school 그때쯤 건너가는 게 좋고요. 근데 좀 더 이상적인 거는 고등학교보다는 7학년, 8학년 때 미국 가는 게 좋아요. 네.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 있겠지만 문화적인 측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선 이제 석박사 측면에서 그 스탠스에서 제가 말씀드리면 한국 학생들이 미국 학부에 대해서 가장 뒤처지는 게 학부 학생들이 누릴 수 있는 undergraduate research experience예요. 네. 연구 경험. 그래서 특정 대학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포항공대, 뭐 카이스트 이런 특정 학교를 빼고는 심지어는 연대라도 연대, 고대 이렇게 훌륭한 우리나라 이제 그 사립대학교라도 미국의 웬만한 학부 학생들의 조금 이제 마음 다짐이 있는 어느 정도 경험이 있다는 학부 학생들을 위해서는 현저하게 리서치 경험이 없습니다. 네. 그거는 그만큼 이제 국내 대학교가 학부 학생들한테 리서치 경험을 이제 주냐 안 주냐 그 기회에 따라서 큰 차별이기 때문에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것도 하나의 원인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현실은 본인이 쓰는 이제 SOP, Statement of Purpose 같은 경우에 박사 같은 경우에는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무조건 research dense가 돼야 돼요. 네. 모든 게 처음부터 끝까지 research, research, research. 네. 그래서 이번에 저희 이제 블로그를 보면 토론토 명문 캐나다 명문 대학교에서 학부 생활을 하신 다음에 이제 미국 이제 PH 저기 public health에 이제 석사로 이제 가신 분이 계시는데 그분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이제 컨설팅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전반적인 부분을 봤을 때 아, 이 학생은 나중에는 선택할 수 정도로 좋은 저기 석사를 많이 가겠다 하고 자신 있었던 게 토론토 대학교에서 리서치를 정말 많이 했어요. 학부 학생들 불구하고 한 3개, 4개 굵직한 리서치 경험을 했었고 그리고 이제 COVID-19 코로나 그 시절 팬데믹 완전 그때 핵심적인 2020년, 2021년도 그 해에서도 전혀 이제 in-person 리서치가 힘든 부분인데 불구하고 어떻게 해서든 온라인, 네, 그 dry lab 같은 경우 활용해가지고 저기 리서치 했던 부분 굉장히 그걸 봤을 때 제가 감탄을 느낄 정도로 아, 이게 정말 명문대학교 다르구나, 이런 식으로 학부 학생들한테 리서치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주는구나 하는 부분인데 아쉽게도 이 부분에서 우리나라 학부 학생들이 미국 학부 학생들에서 많이 뒤처져요. 네. 무조건 SOP는 it has to be revolve center around research experience. 네. 그럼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양대학교, 우리나라 이제 한양대 공대에서 이제 미국 석사, 석박사로 이제 진학한 케이스의 샘플 이제 그 SOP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research experience에 대한 부분이 이제 research dense가 돼야 될 부분인데 이렇게 보면 전반적으로 이제 텍스트죠. 잘 안 보이죠? 그럼 그 다음 페이지를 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insight가 나와야 돼요. 네. 하나 규칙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선생님, 제가 리서치 한 게 있는데 제가 리서치를 했다. 뭐 거기서 배운 점 그거를 어떤 식으로 CV, resume는 어떤 식으로 보내고 다른 한편으로는 어떤 거는 SOP로 보낼까요? 일반적으로 했다 했다 factual statement. 네. 제3의 입장에서 본인 했던 부분은 그런 설명이 필요 없는 그런 factual statement 같은 경우는 resume로 보내세요. 최대한. 그러면 SOP는 뭐예요? SOP는 그런 거에 대한 자기 본인이 느꼈던 insight하고 결과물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 좀 자랑하는 부분, 그게 핵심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두 개를 이제 조금 나눠가지고 얘기를 한다면 SOP가 research dense뿐만 아니라 리서치에 대한 insight의 부분, insight dense가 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전략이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이제 보통 첫 번째 드래프트를 쓰면 많은 학생 같은 경우는 논리정연하게 자기가 했던 리서치 경험을 써라 그러면 대부분이 이제 사실들 나열해요. 이야기처럼. 네. 저는 교수님 뭐 리서치, chemistry research department 가가지고 뭐 이거 했었고요. 그래서 이거 한 다음에 저거 해가지고 저거 통해서 실험을 해가지고 실험 바탕으로 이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SOP 요구하는 거는 최대한 그런 factual statement는 CV 쪽으로 돌리고 여기서 본인이 느꼈던 부분, unique insight. 그리고 제가 했던 부분이 이제 어떤 implication, 어떤 큰 의미인지 그걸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을 이런 식으로 친절하게 설명하면서 보여주는 게 SOP의 굉장히 중요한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시기로 넘어간다면 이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네. 할 거 많아요. 본인 생각하기에는 이제 SOP만 쓰면 다 된다고 생각하는데 실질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저기 해야 될 게 많이 있습니다.